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제가 이번에는 이번에 올린 영상은 사사사 큐브의 어, 예외형을 모, 예외형 모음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외형을 몇 가지, 한 네 가지 정도 알려드릴 겁니다. 그, 거기에 맞는 공식하고. 자, 일단은, 자, 여기서 사사사 큐브의 토끼 이빨 공식과 바보 토끼 이빨 공식이 있죠. 네, 그거. 그거 두 가지, 네 가지일 거예요. 그래, 아, 세 가지네요. 바보 토끼 이빨, 토끼 이빨, 그리고 이 단계에서 엣지 맞출 때 두, 이렇게 두 개만 남는, 남을 때, 그거를 찍, 네, 할 겁니다. 먼저, 음, 이, 두 번, 네, 이 단계에서 나오는 예외형부터, 예외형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요 경우입니다. 요렇게 지금 다, 뭐, 엣지 다 맞췄죠? 요렇게. 근데 요 두 개가 안 맞죠? 요쪽, 요쪽. 이럴 때는, 이럴 때 어떻게 하냐면 공식이 있겠죠? 요, 일단은 놔두는 방법은 이렇게입니다. 요렇게 같은 색깔이 마주보고 있어야 돼요. 요렇게, 요렇게. 그리고 요 밑에 요 초록색 하얀색도 초록색 하얀색 이렇게 마주보고 있어야 됩니다. 평행으로. 이렇게 있으면 안 되죠. 이렇게. 이렇게 서로 엇갈리게 초록색 하얀, 초록색 하양, 초록 하양, 파랑 하양, 파랑 하양 이렇게 있으면 안 되죠. 그러니까 이렇게 평행으로 서로 마주보게 놔두고 <clears throat> 공식부터 알려, 공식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하나, 하나, 둘, 앞면 셋, 넷, 다섯, 앞면 여섯, 일곱. 이러면 바뀌었죠. 맞았죠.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예외형은 끝났습니다. 자, 바로 두 번째 예외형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이 경우입니다. 어, <clears throat> 사사사 큐브에서 엣지를 이렇게 다 맞춰주고, 그 다음 삼삼삼 큐브 공식대로 이렇게 이 층 맞추고, 그 다음 윗면에 삼삼삼 큐브 공식대로 요 위에 십자가를 맞추는 거죠. 그런데 삼삼삼 큐브의 십자가 윗면 맞출 때, 음, 잠깐만요. 요거를 보여드리자면, 요런 니은자 경우가 있고, 요 십자 맞출 때 니은자 경우가 있고, 이렇게 일자 모양이 있고 점이 있습니다. 이렇게. 그런데 음, 요런 경우는 없습니다. 이렇게 잠깐만요. 제가 만들어. 자, 요런 경우는 없습니다. 요렇게 O자가 될 때 요런 경우는 없는데, 네, 요런, 그런, 요런 경우는 없는데 여기서는 이렇게 생깁니다. 그럴 때는 요, 요거를, 요 엣지를 이렇게 바꿔줘야 되겠죠. 그거 바꾸는 공식이 토끼 이빨 공식입니다. 그, 지금 공식, 그 공식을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공식이 길어서 외우는데 조금 힘들 겁니다. 근데 뭐, 한 하루 만에, 이틀 하루? 하루, 모르겠, 모르겠어요. 그냥, 일단은 공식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공식, 요렇게 놔두고, 요렇게 놔두고 요걸 뒤집을 때, 공식, 하나, 아, 잠깐만요. <clears throat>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<clears throat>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스물하나, 스물둘, 스물셋, 스물넷, 스물다섯, 뭐 이렇게. 네, 정말 길죠. 외우는데 막 힘들어요. 근데 하다 보면 되고, 이렇게 해서 토끼 이빨 공식 끝났습니다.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공식, 토끼 이빨 공식. 일단은 뭐, 한, 혹시나 제가 방금, 예, 못, 못 알아듣게 공식을 쓴 게 있는 것 같아서 일단은 한 번 더 알려드릴게요. 다시 하나, 둘, 셋, 아, 죄송합니다. 뒷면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스물하나, 뒷면 스물둘, 스물셋, 스물넷, 아, 스물, 스물넷, 스물다섯. 네, 이렇게 그러면 되는 겁니다. 네, 그래서 토끼 이빨 공식 마치고 마지막으로 바보 토끼 이빨이 있죠. 네, 그 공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네, 이게 바보 토끼 이빨인데, 요렇게, 어, 삼삼삼 큐브에서, 삼삼삼 큐브에서 제일 마지막에 그 뭐지, 팔 단계에서, 그 다 맞추는 단계에서 쓰는 공, 쓰는 공, 삼삼삼 큐브에서는 이런 바보 토끼 이빨이 나오지 않습니다. 어, 일단은 제가 일단 이걸 만들어야 돼. 요렇게, 어, 요렇게 세가, 세 코너가 무조건 남게 돼 있는데, 네 코너가 모두 안 맞춰, 근데 여기 한쪽만 맞춰져 있을 수 있고, 아예 안 맞춰, 전부 다 안 맞춰져 있을 수도 있는데, 이렇게 두 조각만 안 맞춰져 있는 경우는 없습니다. 이럴 때는, 네, 이럴 때는 공식이 또 있죠. 근데 여기서 공식을 쓰면 다시, 어, 십자가 맞추고, 아, 다시 그 요쪽, 아, 일단 알려드리겠습니다. 원래 삼삼삼 큐브에서는 이런 경우가 나오지 않아요. 일단은 공식 알려드리겠습니다. 하나, 잠깐만요. 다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. 이렇게 하면 이렇게 나옵니다. 이렇게 나오는 게 정상이에요. 그럼 다시 맞춰줍니다. 아, 이게 시간이 좀 걸리는데. 일단은 이렇게 하면 옆면에 다 맞추고 이제 세 조각이 나왔죠. 이게 정상이에요. 삼삼삼 큐브에서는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이 두 조각이 남을 때는 바보 토끼 이빨 공식이죠. 이렇게 해서 이제 끝이죠. 이제 끝났어요. 이제 여기서 공식을 써주면 되죠. 이렇게 삼삼삼 큐브 공식대로 이렇게 써주시면 네, 맞춰집니다. 여기까지 예외형 모음 다 됐고요. 다음에 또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